얼토
당토와 함께하는 출발!
성경암송 출발! 자, 오늘 우리가 외울 말씀은 예수는 어떤 일을 했습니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네.
자, 먼저 당토님께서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주세요.
네. 네. 예수는 어떤 일을 했습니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네, 성경 주소를 먼저 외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예수는 오기가 팔팔한 죄인놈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놈이요?
네.
왜 또 갑자기 험한 말씀을.
네, 예수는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면 바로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는데요.
네.
이게 바로 로마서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죄인놈!
로마서의 줄임말로 롬이군요.
그렇죠. 네, 역시 우리 당토는 이해력이 빨라요.
잘 말씀해 주셔서 그래요.
네.
그러면 5288은 또 무슨 뜻인가요?
네. 네. 죄인인데 오기가 팔팔한 죄인이다.
네. 어허, 어허.
이런 뜻이죠.
네. 아, 5288?
네.
5, 5장?
그렇죠.
88에 8절.
그렇죠.
아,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 말씀이군요. 아, 머리에 쏙 들어온 것 같아요.
네. 네, 역시.
네.
이제 그럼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누가 누구를 위하여 무엇을 하셨습니까?
오. 누가?
하는 질문에 당토님께서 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
자, 누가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셨습니까?
죽으심으로.
네, 여기까지 그러면 당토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얼토님인가요?
저 당토고요. 암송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로마서 5장 8절 말씀.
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네. 네. 아, 좋아요. 너무 잘해왔어요.
네.
자, 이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아, 이 죽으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네.
확증해 주신 거예요.
땅, 땅, 땅.
그렇죠.
그렇군요.
네.
예수님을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확실하게 증거를 보여주신 거군요.
네. 네.
확증.
네.
네, 네.
그러면 이 부분 한번 암송해 주세요.
아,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성경 암송 해보겠습니다.
네.
예수는 어떤 일을 했습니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오늘도 성경 암송 성공!